이쪽으로, 환자분 이쪽으로 오세요.
음, 환자분 어디가 불편하시죠?
선생님, 왼쪽 어깨가 빠졌어요. 오른쪽 어깨도 아파요. 으...
머큐리 간호사 엠알아이 준비해주세요.
Yes, sir. 다녀오겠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알지 유니콘 고질병입니다. 간호사, 온라인 검색으로 지 삼십오 번 관절 주문해주세요.
선생님, 지 삼십오 번 관절 배송 완료입니다.
이제 수술 전에 설명서를 봐야겠습니다. 다음, 다음. 음, 여기 있군요. 여기 삼십오 번. 환자분, 이제 수술을 들어갈 건데 많이 아플 겁니다.
살려주세요.
머큐리 간호사, 벤치, 손톱 다듬기,
벤치, 손톱 다듬기,
칼, 몽키, 토크렌치,
칼, 몽키, 토크렌치,
락타이트.
락타이트.
이제 수술 시작합니다. 상체를 다 해부하고 부품을 갈아 끼우고 여기입니다. 이 부분을 새 부품으로 이렇게 교체해 줄 겁니다. 이 고질병의 근본 원인은 뻣뻣한 관절입니다. 예방 방법으로 따뜻한 물에 삼 분 정도 담가 놓으면 유연해집니다. 자, 이제 어떻습니까, 환자분?
어, 어깨가 올라갑니다. 오른쪽도 잘 돌아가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럼 전 이만.
그럼 이제 이 부품은 소각해버리고 머큐리 간호사, 다음 환자분 모시도록.
네, 다음 환자분 미리 대기 중입니다. 왼쪽 고관절 습관성 탈골, 왼쪽 어깨 찰과상, 오른쪽 아킬레스건 찰과상입니다. 이상입니다.
음, 부품값이 많이 나오겠군요. 안녕하세요, 지농입니다. 제 비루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백 명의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게 뭐지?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재밌게 시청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